빗물받이로 완성하는 한옥의 멋, 한옥의 아름다움을 더하는 레인체인 활용법. 와, 이런 게 있다고? 오늘은 아기해피 탯줄 도장을 리뷰해볼까 해. 이 상품은 아이의 특별한 추억을 위해 탯줄을 보관할 수 있는 DIY 도장이야. 구성품으로는 중요한 설명서와 함께 다양한 도구들이 들어있어. 직접 만드는 재미가 있는 이 제품 설명서를 따라서 차근차근 만들어보면 좋은 추억이 될 거야. 소중한 순간을 남길 수 있는 의미 있는 도장인데 이거 대박이지? 요구요구 정말 특별해. 비 오는 날에는 한옥의 분위기와 멜로디를 한껏 느껴보세요. 비 오는 날 정원의 아름다움이 조금 흐릿해 지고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기 어려우셨나요? 그런 고민은 레인체인 빗물받이 한옥 장식 인테리어 지붕으로 해결할 수 있답니다. 전기식 무드등과 오르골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한옥의 멋과 현대적 세련미를 더해주는 최고의 인테리어 솔루션이에요. 무드등은 따뜻한 빛으로 주변을 밝혀주고 오르골의 멜로디는 여유로운 시간까지 선사해준답니다. 수동 터착동 방식 덕분에 전통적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모던한 전원 시스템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보석함 같은 디자인은 공간의 아름다움을 더해주고요. 당신의 공간에 특별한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레인체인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